안녕하세요. 막장 인류사입니다. 병원에서 뒤바뀐 아기의 운명 20년 후 그 친아들이 잔혹한 복수를 위해 자신의 아버지를 찾아온다면, 그리고 그 모든 비극이 명망 높은 의사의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여러분은 과연 믿으시겠어요? 오늘은 또다시 여러분의 상상을 뛰어넘는 인간의 욕망과 거짓이 뒤엉킨 충격적인 드라마를 준비했습니다. 절대 일어날 수 없을 것만 같은 일들이 사실은 우리 주변 어딘가에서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는 실제 사연에서 영감을 받아 가상으로 재각색한 콘텐츠입니다. 등장인물과 장소는 모두 허구임을 알려드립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으신다면 그 어떤 편견 없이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심장을 붙잡고 이야기에 빠져들어 볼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야기의 무대는 대한민국 최고급 종합병원 혜인병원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병원 이사장 한상혁이 있었습니다. 50대 후반의 그는 명망 높은 산부인과 의사 출신으로 혜인병원을 국내 최고 병원으로 키워낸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모두의 존경을 받았지만 20년 전 그가 은폐한 끔찍한 진실은 여전히 그의 발목을 붙잡고 있었죠. 한상혁 곁에는 항상 젊고 영민한 비서가 있었습니다. 20대 후반의 윤재민. 그는 누구보다 성실하고 능력 있는 인재로 이사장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모든 일을 완벽하게 처리했습니다. 병원 안팎에서 차기 후계자라는 소문까지 돌았죠. 하지만 그의 눈빛 속에는 알 수 없는 불길한 집념이 서려 있었습니다. 마지막 인물은 한상혁의 아내 최은주. 품위 있고 우아한 여성이자 병원장의 곁을 지키며 가정을 돌봐온 자애로운 어머니였습니다. 그녀는 단 하나의 믿음으로 살아왔습니다. 바로 자신의 아들 금쪽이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믿음이었죠. 하지만 그 믿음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모든 이야기는 윤재민이 혜인병원의 비서로 채용되면서 시작됩니다. 탁월한 능력으로 단숨에 한상혁의 신임을 얻은 그는 중요한 프로젝트에 연이어 투입되었고 마침내 병원의 차기 이사장을 뽑는 핵심 업무까지 맡게 됩니다. 한상혁은 재민을 보며 설명할 수 없는 익숙함과 끌림을 느꼈습니다. 마치 친아들 같은 편안함. 하지만 동시에 그의 강렬한 눈빛 속에서 섬뜩한 기시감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가 모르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윤재민의 노트북 바탕화면에는 낡은 사진 한 장과 함께 운명 바꾸기라는 이름의 폴더가 떠 있었던 겁니다. 재민은 신임을 등에 업고 이사장의 모든 기밀에 자유롭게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늦은 밤 이사장실에 홀로 남아 낡은 서류를 뒤적이는 재민의 손끝은 쉼없이 움직였죠. 그때 휴대폰 진동이 울렸습니다. 화면에는 20년 전 오늘이라는 알림과 함께 오래된 시골 산부인과의 사진과 진실은 반드시 드러난다는 메시지가 떠 있었습니다.
재민은 이를 꽉 움켜쥐며 결심을 굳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해인병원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경쟁사의 악의적인 소문과 함께 20년 전 한상혁이 운영하던 작은 산부인과에서 벌어진 의료사고 은폐 의혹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른 겁니다. 내부는 발칵 뒤집혔고 언론은 연일 병원을 흔들어댔습니다. 그때 모든 단서가 윤재민을 향했습니다. 한상혁은 분노와 배신감에 휩싸여 재민을 붙잡고 절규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내게 이럴 수 있어. 그러자 재민은 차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사장님, 제 가족의 운명을 빼앗아간 죄는 절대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그 순간 한상혁은 멈춰섰습니다. 재민의 눈빛 속에서 낯익은 그림자를 본 것이죠. 그리고 잊고 지냈던 20년 전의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그날 태어났던 두 아이 그리고 자신이 저질렀던 끔찍한 바꿔치기. 윤재민이 바로 그날 뒤바뀐 친아들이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20년 전 한상혁은 의료 과실로 재벌가 아기를 잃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몰린 그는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같은 날 같은 시간에 태어난 자신의 아기와 재벌가의 아기를 뒤바꿔 치운 것이었죠. 그 결과 그는 재벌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해인병원의 이사장으로 올라섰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자신의 친아들 윤재민은 가난한 가정에서 불우하게 자라야 했습니다. 재민은 어릴 적 어머니의 낡은 일기장에서 진실의 단서를 발견했고 수년간 조사 끝에 모든 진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리고 복수를 위해 한상혁 곁으로 다가왔던 것이죠. 재민은 치밀했습니다. 그는 이미 한상혁의 휴대폰과 컴퓨터에 스파이 프로그램을 심어두었고 20년 전의 의료기록, 유전자 검사 결과 그리고 오래된 CCTV 영상까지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영상 속 젊은 의사 한상혁은 핏기 없는 얼굴로 아기를 안고 병원 복도를 걷고 있었죠. 그 증거들은 언론을 통해 세상에 공개되었고 한상혁의 인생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최은주는 쓰러졌습니다. 20년 동안 금쪽이처럼 키운 아들이 친아들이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남편이 저지른 끔찍한 죄악 앞에서 그녀는 절규했습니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내 아들 금쪽이는 내 자식이야. 그녀의 오열은 병원 장례식장보다 더 참담했습니다. 결국 재판 결과 한상혁은 모든 혐의가 인정되어 지위를 박탈당하고 구속되었습니다. 그는 하루아침에 존경받던 의사에서 파렴치한 사기꾼으로 전락했습니다. 윤재민은 아버지에 대한 복수에는 성공했지만 불법적인 증거 수집과 기밀 유출로 스스로도 법적 처벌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감옥에 갇힌 그는 젊음과 미래를 모두 잃었죠. 최은주는 모든 걸 잃었습니다. 친아들도 믿었던 남편도 그리고 20년간의 믿음조차도 그녀에겐 상실감만 남았습니다. 이 사건은 해인병원에도 치명타였습니다. 이사장의 몰락, 은폐된 의료사고, 병원 비리까지 세상에 공개되자 주가는 폭락했고 환자들의 불신 속에 병원은 끝없는 추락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단 하나의 은밀한 사건이 이렇게 거대한 파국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습니까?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첫째, 욕망을 제어하지 못하면 결국 스스로를 파괴합니다. 둘째, 복수심은 자신마저 파멸로 끌고 갑니다. 셋째, 감춰진 진실은 언젠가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권력이나 재산이 아니라 진실과 사랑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디서 멈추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결국 뒤바뀐 운명과 잔혹한 복수가 빚어낸 파멸이었습니다. 막장 인류사는 우리 주변의 어둡고 충격적인 이야기들을 통해 인간 본연의 욕망과 그로 인한 비극을 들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기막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막장 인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